천구백십구 년 팔월 일일 일제 경성지방법원 판결문입니다. 피고인 손병희 외 마흔일곱 명, 조선 독립을 목적으로 하는 폭동을 발기하였다. 내란죄에 해당하는 범죄다. 그해 삼월 일일 손병희를 비롯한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주도해 전국으로 확산된 삼일운동. 그들을 내란범으로 처벌하겠다는 엄포였습니다. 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팔 개월 뒤 일제 고등법원은 이를 기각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도 시민이 모여 대한독립만세를 외친 민족운동이 내란이 될 순 없었습니다. 더 넓은 법적, 역사적 관점에서 우린 일제가 말하는 신민이었던 적이 없으므로 애초에 내란은 성립조차 되지 않습니다. 광복 팔십 년 대한의 국헌을 지키려 모든 걸 바쳤던 영웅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동시에 국헌을 깨트린 자의 내란 재판을 지켜봐야 하는 현실 속에 있습니다. 국헌을 지켜온 독립영웅과 시민들, 국헌을 저버린 지금의 그 뚜렷한 대비 속에 이 한마디가 떠오릅니다. 어떻게 지켜온 나라인데. 앵커 한마디였습니다.